첫 해에 바로 연봉 1억을 찍었고요.
아, 진짜요?
네, 2년차 때 연봉 2억, 3년차 때 연봉 3억.
그게 돼요? 비현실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귀인을 만나야 된다. 제가 별로 안 좋아했던 선배예요. 통화 버튼을 누르고 <laughs> 전화를 했는데, 오늘은 제가 월 1억을 벌기까지의 구체적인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생활은 뭘로 시작하셨어요?
네, 저는 이제 군복무를 ROTC 장교로 임했는데요. 2009년도 당시에 월급 130만 원 정도 벌었죠. 저는 돈에 대한 좀 결핍이 많았어요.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사업을 하기에는 모아놓은 돈도 없고 뛰어난 아이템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내가 영업부터 시작하자. 내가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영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보험 영업을 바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보험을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영업의 꽃은 보험 영업이라고 해요. 왜냐면 유일하게 상품이 보이지 않는 무형의 상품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영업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이 커미션도 가장 높은 분야가 보험이었어요. 내가 이왕 영업할 거라면 가장 힘든 것부터 해보자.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 상품도 잘 판다라고 한다면 눈에 보이는 상품은 더 쉽게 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보험한다고 하면은 안 좋은 인식이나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정말 많죠. 왜 보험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을까? 이 영업에 대한 이미지가 왜 안 좋을까? 저 스스로도 많이 알아보고 공부해보니까 계약하기 전과 계약 후 달라지는 담당 관리자의 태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하기 전에는 정말 잘해주다가 계약을 딱 하고 나서부터는 관심도 없고 연락이 뜸해지는 거죠. 그럼 내가 성공하려면 이거 실패하는 것에 반대로 하면 되잖아요. 계약하기 전보다 오히려 계약하고 나서 후에 더 잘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저는 그걸 잘할 자신이 있어서 과감하게 도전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막 그렇게 능숙하게 영업을 하신 건 아닐 텐데
네, 많은 분들이 되게 외향적일 거라고 많이 판단하시는데 저는 정말 내성적인 사람이거든요. 외향적이려고 노력했던 거죠. 왜냐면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저희 부모님한테 월 1억을 드려보는 게 제 꿈이었는데 정확하게 3년 만에 드리긴 했거든요. 너무나 간절한 목표가 있다 보니까 이 내성적인 성격도 제가 외향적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노력을 한 거죠. 영업 첫 주부터 저희 보험업에서 이 3W라고 하는 매주 3건의 신계약을 끊기지 않고 진행하는 걸 첫 주부터 했어요. 3W를 진행하면서 한 주도 쉬지 않고 2년 4개월간 3W를 진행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다. 이렇게 대부분 영업이라는 게 자영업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사업 시작하면 지인들한테 알리고 시작하잖아요.
시작하자마자
그래서 저도 지인분들한테 이미 알려놓은 상태였고 지인부터 시작해서 저는 소개 영업만 했어요.
내 지인만으로의 그런 한계가 있잖아요.
당연하죠. 저는 항상 이 귀인을 만나야 된다. 이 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내린 정의인데 이 한 분을 통해서 최소 10명에서 15명을 계약하게 만들어준 그 첫 번째 분을 저는 귀인이라고 하거든요. 3W 한 16주 정도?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지인풀이 없어지고 소개받은 분들 통해서도 만날 사람이 없을 텐데 그 분을 통해서 이후에 10명, 15명을 계약하게 되면서 또 3W를 계속 이어가게 됐거든요.
이 사람은 약간 귀인인데 이런 느낌이 왜?
실제 뭐 사례를 말씀드리면 그날은 일요일이었어요. 일요일까지 제가 단 한 건의 계약도 없었어요.
그 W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3W 맞춰야 되니까 일요일 날 이제 약속 잡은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잠수를 타셔가지고 결국 이제 못 만나고 시간이 흘러서 저녁 8시가 된 거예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laughs> 내가 어떻게 지금 3W 여기까지 이어왔는데, 그래서 서울로 올라가던 길에 그 제 성공 시스템 중에 그 맵 북이라는 게 있는데, 그 맵 북이 뭐냐면 전국 지도가 있고요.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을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양평에 있으니까 제가 혹시 몰라서 이제 맵 북을 펴본 거죠. 한 3명 정도 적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제가 이 일을 한다고 알리지 않았던 선배거든요. 제가 별로 안 좋아했던 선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있잖아. <laughs> 뭔가 연락하기 불편하고.
연락하기 힘들고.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런 분이어서 유일하게 제가 알리지 않았던 선배인데, 아, 그 선배가 하필 거기 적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명언이 나오는 거죠. 이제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laughs> 제가 만약에 이 3W라고 하는 일주일 안에 달성해야 할 이 절박한 목표가 없었더라면 저는 일요일 날 저녁 8시에 그냥 쉬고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절박한 3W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일요일 저녁 8시에도 그 현장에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그 선배를 발견하고 통화 버튼을 누르고 <laughs> 전화를 했는데 그 선배가 받자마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인생의 타이밍인 게 이 선배가 계급이 올라가면서 월급이 한 80만 원 정도 올라간 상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 돈을 내가 강제로 어딘가 저축을 할 니즈를 갖고 있었던 거죠. 받자마자 와, 하나 들어줄게 라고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날 정말 예상치 못한 저의 전화 한 통화로 그날 기적과 같이 3건의 계약을 마치고 그 선배를 통해서 그 밑에 있는 간부님들을 다음 주에 소개받고 계속 3W를 제가 이어갈 수 있었던 거거든요.
어떻게 알았지? 와,
그래서 이 선배가 저의 첫 번째 귀인인데,
전혀 귀인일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알고 보니까 귀인.
맞습니다. 맞아요. 누가 귀인이 될지 모르니까 정말 저는 소개를 받을 때도 이 고객님한테 정말 예의 바르고 매너 좋은 분들만 받거든요. 계약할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알고 있는, 고객님이 알고 있는 지인분들 중에서 저는 정말 예의 바르고 매너 좋은 분들만 계속 알고 지내고 싶다. 나중에 그분이 필요할 때 제가 도움드리면 된다. 이렇게 소개를 받거든요. 그렇게 소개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한번 소개받으면 그 분을 포기하지 않고 항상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아, 내가 3년 안에는 주기적으로 안부 연락을 드려서 3년 안에만 만나서 내 고객님으로 모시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분이 귀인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했던 거죠.
와, 1억을 달성했다 이런 게 언제셨어요?
첫 해에 바로 연봉 1억을 찍었고요.
아, 진짜요? 그게 돼요?
네, 2년 차 때 연봉 2억, 그 다음에 3년 차 때 연봉 3억. 저는 한 해가 갈 때마다 연봉 1억씩 높여갔어요.
약간 좀 비현실적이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든 인생사도 마찬가지고 이 피플 비즈니스에서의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복리 효과를 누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는 이 사업, 영업, 모든 성공의 본질은 복리라는 게 반드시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 고객 한 명부터 100명을 만들 때까지는 너무 힘들었겠죠. 이때는 저도 신입이니까, 즉 1년차 때니까 지식도 없어, 기술도 부족해, 나를 도와주는 단골 손님들도 없어, 귀인도 없어.
너무 힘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3W만 고민했던 것 같아요. 3W와 관련된 행동만 하고 어떻게든 그렇게 해서 1년을 딱 달성하니까 제 고객이 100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 뒤에 조금 더 수월하다.
그쵸. 이제 51주부터 3W 100주까지는 좀 더 수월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 1년차 때보다는 어땠을까? 2년차 때는 쉽지는 않아요. <laughs> 쉽지는 않지만 조금 더 수월하게 가더라. 왜? 이젠 난 지식도 많아. 기술도 잘해. 그리고 내 고객님들도 많고 나를 도와주는 단골 손님들도 많아. 3년차 때는 어땠을까요? 더 수월해졌겠죠. 1년이라는 시간만큼은 정말 목숨을 걸고 이 복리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처음이 힘든 거다. 오늘 안 그래도 갖고 왔는데요. 3W 100주를 달성했을 때 제가 그 당시에 받은 트로피고요. 보험업에서는 연봉 1억을 MDRT라고 하고요. MDRT의 3배, 그거를 cut of table, 그래서 COT라고 합니다. 저는 첫 해 MDRT를 바로 달성했고요. <laughs> 2년차, 3년차 때 COT, 그래서 COT 멤버.
이제 지금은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터득하고 알고 있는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줘서 이 조직을 세팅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현대 홈쇼핑에서 만든 보험 대리점 이 GA에서 총괄 사업단장을 하고 있고요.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전국에 500명 정도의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을 서포트하고 교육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내가 완전 빵으로 돌아간다면은 나 이거부터 하겠다.
저는 지금 단군 이래 가장 돈을 벌기 편한 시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laughs> 제가 자꾸 라떼 얘기해서 죄송한데 2009년도에는 카톡이 없었어요. SNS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 나를 홍보하고 이 평범한 사람들이 유명해지고 연예인이 되기 쉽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SNS 시대이기 때문에 그 누구라도 연예인이 될 수 있는 시대죠. 제가 만약에 지금 갖고 있는 걸 모두 다 사라진다, 다시 0으로 시작한다고 하면 저는 SNS를 집중하겠죠. SNS를 통해서 저를 브랜딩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딩을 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거기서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퀀텀 점프 하실 때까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